네, 안녕하세요. 건국대학교에서 경영학과에 재학 중인 26살 이민규라고 합니다. 토플 공부하기 위해서 학원을 여러 군데 알아봤는데요. 다른 대형 학원들과는 달리 플랜티토플은 소수 정예로 운영되고 스터디 관리가 꼼꼼하게 이루어지고 첨삭도 꼼꼼하게 이루어지는 게 장점으로 보여서 한번 상담을 받아봤어요. 상담을 받아보니까 다른 학원과 달리 선생님들이 직접 상담해 주시면서 제 현 상황을 파악해 주시고 알맞은 반을 선택해 주시고 그런 과정들이 좀 믿음직하고 신뢰가 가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요즘 영어 공부한다면은 대부분 토익 시험이나 토익 스피킹 등의 시험들을 보실 텐데요. 토플은 그와 달리 조금 더 학문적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처음에 많이 어려울 수도 있고 모든 과목을 보고 또 컴퓨터로 시험 보기 때문에 더 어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만, 토플을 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정말 이상적인 시험인 것 같아요. 영어라는 언어 자체를 정말 심도 있게 공부할 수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좀 많이 힘들더라도 그 힘든 시기를 지나고 나면은 정말 자기가 몰랐던 영어의 세계를 알 수 있고 정말 나중에 가서도 영어를 언어로서 많이 받아들일 수 있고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토플 공부하시는 분들 자신의 목표, 교환학생이든 유학이든 그 목표를 꼭 계속 인지하시고 목표 이룰 때까지 포기하지 말고 끈기 있게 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. 저는 웬디케이 선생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. 왜냐면은 제가 실제 시험 일주일 전에 첫 모의고사를 쳤었는데요. 그 모의고사 결과가 제 목표 점수에 크게 못 미쳤었거든요. 그래서 많은 좌절했었고 많이 힘들어했었는데 웬디케이 선생님이 넌 열심히 했는데 불구하고 이런 점수 나왔다는 거는 이제 외부적인 환경 영향이기 때문에 그런 거 걱정하지 말고 끝까지 남은 일주일 동안 열심히 다시 공부해서 시험을 본다면은 원하는 점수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격려를 해주셔서 그 말을 믿고 일주일 동안 포기하지 않고 평소보다 더 열심히 공부를 해서 실제 시험을 봤어요. 실제 시험 결과가 제 목표 점수에 맞게 나와서 미국 생활 기분 좋게 할 수 있었고 그 덕분 모두 웬디케이 선생님 때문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웬디케이 선생님 감사합니다.